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, 오늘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바로 이 박스 때문인데요. 요건 다른 건 아니고 어, 요즘 밖에 나가면 봄꽃이 너무 예쁘잖아요. 그래서 집 안에서도 뭔가 봄 느낌을 좀 느끼고 싶어서 제가 인테리어 소품을 하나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제가 만든 게 너무 예쁘면 여러분들도 봄을 맞이해서 그리고 기분 전환할 겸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러면 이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다른 건 아니고 선캐쳐예요. 아, 그 선캐쳐? 뭐라 그러죠? 모빌이라고 하나요? 모빌인데 아크릴 모빌이라서 음, 제가 생각했던 그런 색감이 아닌데요. 아닌가? 이게 지금 그거라서 그런가? 음, 전 조금 더 쨍한 색감을 기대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네요. 음, 아, 으흠. 어, 예뻐, 예뻐. 오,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? 이거 아, 이게 필름이 부착이 돼 있어서 그런가? 그런 거겠죠? 일단 깔별로 좀 나눠볼게요. 이거는 이렇게 보면 초록이랑 파랑이랑 이게 보라색이고요. 요거는 노란색, 핑크색. 근데 이게 그 옵션이 너무 많다 보니까 나중에는 약간 고르다 보면 내가 뭐 샀더라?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보면 저는 핑크랑 노랑을 많이 샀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핑크랑 노랑은 요 정도밖에 안 되고 초록이랑 파랑이를 많이 골랐네요. 요거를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쁜 거를 조합해서 모양을 파랑색, 노란색, 핑크색, 보라 이렇게 마무리 지어볼게요. 요거를 낚싯줄에 끼운 다음에 이 누름불로 고정만 해주면 끝이 나거든요. 그래서 작업은 쉬울 것 같은데 여기 필름을 하나하나 좀 다 떼볼게요.
네, 이 필름 떼는 게 제일 오래 걸리거든요. 이거를 커터칼로 이렇게 살짝 드러내면 된다고 하는데 제가 하다가는 흠집이 다 날 것 같아가지고, 그리고 커터칼도 사실 없어요, 집에. 어, 됐다. 벗겨주면 엄청 투명하고 깔끔한 아크릴이 나옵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다 벗겨볼게요, 그러면.
지금 이게 필름을 다 벗겼거든요. 그래서 엄청 반짝반짝거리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 그 스크래치가 막 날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
이렇게 하나 제가 지금 만들어 봤거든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사이를 둘지 정해서 일단 우레탄 줄을 잘라줍니다. 그리고 이 노루, 누름보를 먼저 끼고 그다음에 그 다음 구멍에다가 이렇게 끼운 다음에 여기에다가 같이 두 줄을 통과시켜주면 돼요. 그 다음에 이 누름보를 최대한 좀 여기 끝에서 가깝게 한 다음에 꾹 꾹 눌러주면 되거든요. 그리고 이 줄은 최대한 짧게 해서 잘라주시면 돼요. 그냥 이렇게 쭉 이어서 만들어주시면 되는 건데, 저 그러면 이거 한번 다 해볼게요. 아, 이게 쉽긴 한데, 근데 여러분 하실 때 이거 그 우레탄 줄이 지금 이게 약간 탄력이 있다 보니까 자꾸 나오는데 낚싯줄이 더 편하실 거예요. 낚싯줄. 네, 이렇게 쭉 연결해 주시면 되거든요. 그리고 간격은 그냥 본인 하고 싶은 대로 하시는 게 예쁜 것 같아요. 너무 막 센치를 재가지고 나 요만큼 했으니까 요것도 이렇게 해야지 하다, 하면 예쁘지 않으니까 약간 좀 랜덤한 느낌으로 만들어주는 게 예쁜 것 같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. 음, 벌써 하나 금방 완성했어요. 이거 그 선물하기도 좀 좋을 것 같아요. 애기 있는 친구들한테. 왜 아기 나오면 이런 모빌 하지 않나? 뭔가 조금 더 의미 있잖아요. 하지만 산 게 더 이쁜 것 같긴 해요. 요즘은 워낙 그런 게 잘 나와가지고. 이렇게 하면 하나가 완성됐습니다. 나머지도 지금 보면 이렇게 다 안 보이시죠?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 건데, 그러면 남은 애들도 제가 만들어 보고 다시 보여드릴게요. 그럼 저는 이걸 한번 만들어 보고 올게요.